안녕하세요. 스쿠버프로 친절한 해성씨입니다. S-TEK의 spinner spool은 fidget spinner의 영감을 얻어 제작되었는데요. 이렇게 양쪽에 디스크 패드가 있고 가운데에 스테인리스 스틸 axle이 있어서 브레이크를 걸 수 있습니다. 에스엠비를 전개한 후나 릴이 빠르게 풀렸을 때 손가락과 엄지를 이용해서 디스크를 누르면 브레이크가 걸려 속도를 늦추거나 멈출 수 있습니다. 이 스풀은 델린 소재로 제작이 되어 있어서 내구성이 매우 단단하고요. 이렇게 윈도우가 많다 보니까 릴을 정리하거나 double hander를 clipping하기 매우 쉽습니다. spinner spool의 판매가 늘어남에 따라 문의도 많은데요. 이 스풀은 가운데에 컬러 키트를 교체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 컬러 키트 교체하는 방법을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TEK spinner spool은 기본적으로 gray의 디스크 패드로 되어 있는데요. 화이트, 옐로우, 핑크 등 총 일곱 가지의 컬러 키트를 판매하고 있어서 선택하여 이 컬러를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 컬러 키트 구성에는 컬러 디스크 두 개와 로고 스티커 한 개가 들어 있습니다. 컬러 키트로 교체하기 위해선 일자 드라이버와 같은 평편한 tool과 함께 이 점 오 밀리미터 육각볼 렌치 두 개가 필요합니다. 두 개의 디스크를 보면 모양이 틀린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테두리 부분에 세 개의 훅이 있는 게 앞면이고요. 동그란 패턴이 각인되어 있는 게 뒷면 디스크입니다. 우선 앞면에서 이런 평평한 일자 드라이버를 이용해서 스티커를 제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티커를 제거하면 양쪽으로 육각볼 렌치를 이용해서 볼트를 풀 수 있습니다. 육각 렌치가 이 점 오 밀리미터 규격이 아닐 경우에는 헛돌거나 나사선이 마모될 수 있습니다. 육각 렌치로 한쪽은 잡아주는 역할을 하고 한쪽은 시계 반대 방향으로 풀어줍니다.
팔 조금 앞으로. 응.
이게 바로 축을 잡아주는 axle입니다. 자, 컬러 키트를 앞뒤를 잘 확인해서 껴준 다음에 볼트를 끼우고 다시 육각 렌치를 이용해서 시계 방향으로 잠가주도록 하겠습니다.
센터, 센터. 좀만 내려. 좀 더 내려. 응. 아, 화면 중심을 자꾸 벗어나버려.
잠궈준 다음에 스핀이 잘 먹는지 디스크가 잘 잡히는지 확인한 다음에 스티커를 붙여줄 텐데요. 네, 디스크가 잘 잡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볼트를 너무 세게 조이면은 스풀의 회전이 빡빡하게 돌아갈 수 있기 때문에 꼭 체크한 후에 스티커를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디스크 앞면에 스티커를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세 개의 홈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조금 구부려서 스티커를 넣어줘야 하는데요. 이렇게 구부려서 넣은 다음에 평평하게 펴주시면 됩니다. 터키색 키트로 교체해봤는데요. 기존의 그레이보다 나아 보이시나요? 컬러 키트를 이용해서 spinner spool의 컬러 포인트를 교체해보세요. 이상 스쿠바프로의 친절한 해성씨였습니다.